잠시 후 덕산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더 들어가야 됩니다. 물건지에 도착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물건입니다. 안녕하세요, 땅지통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물건은 산자락에 위치하고 있으며 탁트인 조망과 양지 바른 곳입니다.
수도권에서 접근성 좋은 저렴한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물건 설명에 앞서 땅지통의 영상 제작 취지와 원칙은 누구든 영상을 보면 쉽게 이해하고 임장활동과 같은 현장의 생생함을 느끼도록 영상을 제작하여 구독자분들께서 시간을 절약하고 부동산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헛수고 임장을 하지 않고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채널 고정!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물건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백오십 평이고요. 건물의 면적은 삼십구 점 이 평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일 층의 용도는 단독주택, 면적은 이십일 점 이 평입니다. 이 층의 용도도 단독주택, 면적은 십팔 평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도입니다. 도로의 폭은 약 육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주차는 두 대 이상 가능하고요. 대지 앞부분에는 보강토 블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철제 난간도 보이고요. 마당에는 잔디가 깔려져 있고요. 조경수 반송이 보입니다. 외부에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건물 뒤쪽입니다. 외벽 마감은 현무암과 대리석입니다. 건물 앞쪽에는 목재로 되어 있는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일 층의 면적은 이십일 점 이 평이고요. 이 층의 면적은 십팔 평입니다. 이 층에는 베란다 공간이 보이고요. 엘피지통이 보입니다. 건물 뒤쪽으로는 산입니다. 맨 끝집이고요. 물건지에서 바라보면 이런 조망이 나옵니다. 탁트인 조망이고요. 양지 바릅니다. 대지의 경계 부분에는 조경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멀쩡합니다. 관리 상태는 양호하고요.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경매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 타경 오천육백오 번입니다. 관할 법원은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입찰하실 분께서는 오전 열 시까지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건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북내면 덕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 먼저 설명드리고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밑으로는 여주시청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원주시, 좌측으로는 양평군과 광주시가 있고요. 서울은 여기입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입니다. 여주시청과 직선거리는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중부 내륙고속도로 서여주 아이씨와 직선거리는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광주 원주간고속도로 동여주 아이씨와 직선거리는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이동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지의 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건물은 여기에 앉혀져 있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이고요. 이쪽은 동쪽입니다. 이쪽은 서쪽이고요. 이쪽은 남쪽입니다. 건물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 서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산이 감싸고 있습니다. 산자락 맨 끝 집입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물건 종별은 주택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팔천만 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 일억 구천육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는 유찰이 됐고요. 현재 이 차 진행 중입니다. 토지와 건물 현황입니다. 토지는 한 필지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지목은 대, 면적은 백오십 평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일 층의 용도는 단독주택, 면적은 이십일 점 이 평입니다. 이 층의 용도도 단독주택, 면적은 십팔 평이고요. 건축물 대장상의 연면적은 삼십구 점 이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도고요. 정리를 하면 대지의 면적은 백오십 평이고요. 건물의 면적은 삼십구 점 이 평입니다. 현황 위치, 주인은 전원주택 및 주거다지, 농경지 및 자연림이 혼재하고 있음, 노폭 육 미터 내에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참고사항에는 요 단독주택이 방 세 개, 욕실 세 개, 거실, 주방 겸 식당, 발코니 등으로 이용 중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권리 분석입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입니다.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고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인수할 권리는 없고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토지도 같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 결과 전입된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고요. 현재 점유하고 있는 사람은 채무자 또는 소유자가 점유할 가능성이 높고요. 점유자는 인수 대상은 아니고요. 인도명령 대상자입니다.
땅지통이 앞으로 올릴 경매 공매 물건은 시세 대비 저렴한 물건, 전원주택 토지, 귀농귀촌 토지, 시골살이 토지, 산골살이 토지 등과 전원주택, 농가주택 등을 엄선하여 계속 업로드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눌러주시면 따끈따끈한 경매 공매 물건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땅지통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은 여러분께 도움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